你好,你好,老师好. 아침밥 먹었어요?
네.
네, 안 먹었어요?
전 먹었어.
그러면 밥 많이 먹었으니까 큰 소리로 하는 거야. 시작. 你好,你好,老师好. 더 크게. 你好,你好,老师好. 한 명 한 명 해보자. 지우부터. 你好,你好,老师好. 잘해. 지우도, 지환이도 시작. 你好,你好,老师好. 자, 이제 소미야. 시작. 你好,你好,老师好. 오! 자, 친구들 이번엔 선생님이랑 와서 악수하면서 해볼 거야. 자, 그러면 누구부터 할까? 누구부터?
소미요.
어, 그러면 소민이가 제일 빨랐으니까 소미가 와보자. 자, 시. 자, 이제 우리 폴리 가면은 여기 선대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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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줄 거야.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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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 수 있겠어요?
이거 이것도 잘라도
맞아요. 눈 잘라도 돼요. 근데 봐봐. 여기 눈은 선, 선생님이 접어줄게. 이렇게 접어서 여기 동그라미만 자르는 거야. 한번 해볼까?
아빠.
이거 누구 폴리예요?
지우.
지우 폴리, 용감한 지우 폴리. 안녕. 你好 인사해볼까?
你好.
你好. 우와, 지우 폴리 나쁜 사람 구하러 가줄 거예요?
네.
좋아요. 어디로 갈지 생각 한번 해봐요. 다음은 으이 거꾸로. 지환이 거꾸로. <laughs> 와, 이건 누구 폴리예요? 누구 폴리예요?
지환이 폴리.
지환이 폴리. 용감한 지환이 폴리 인사해볼까? 你好.
你好.
우와, 지환이는 누구 도와줄 거야?
누나.
누나 도와줄 거야. 와, 누나가 용, 누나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줄 거야. 누나 도와주러 go go. 와, 소미 폴리. 이거 누구 폴리예요?
토미.
소미 폴리. 소미 폴리 아주 예쁘다. 인사해주자. 你好.
你好.
你好. 소미 친구는 누구 도와주러 갈 거야?
어, 아빠.
아빠, 아빠 도와주러. 자, 그럼 친구들, 친구들, 늑대 아저씨예요. 늑대 아저씨예요. 친구들, 늑대 아저씨예요. 늑대 아저씨예요. 야,
아, 또 해볼래요.
또 해볼까요? 그러면 누가 또 늑대를 다시 해볼까?
저, 저.
선생님이요.
선생님이 먼저 다시 할게. 쫓아온다! 쫓아온다! 옆에 늑대야. 지우 늑대 잡아라! 소미야, 이번엔 지환이가 늑대래. 우리 지환이 늑대 잡아보자. 지환이 늑대 잡아라! 두 개씩 준비됐나요?
네.
소미는 뭐 숨길 거예요? 뭐랑 뭐?
폴리.
폴리랑 로이, 그 다음 지우는?
폴리, 로이. 로이하고 헬리.
헬리, 지환이는?
로이하고 헬, 헬리.
하고 어, 헬리 똑. 여기 뒤돌아서 소미야 숨겨. 소미야 숨겨. 안 보고 있을게. 안 보고 있을게. 보면 안 돼. 소미가 친구들을 숨길 동안 우리가 어, 지환아 보면 안 돼. 우리가 기다려주자. 소미가 다 숨겼으면 말해줘. 다 숨겼어?
네.
어, 자 좋아. 소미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응, 일로 오세요. 지환이 다 숨기면 말해줘.
네.
언니 빨리 숨겨요. 말해줘.
빨리 빨리 숨겨! 언니 빨리 숨겨요!
언니 빨리 숨겨. 그치, 과자는 다 숨겼대. 와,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누가 제일 많이 찾나 우리 같이 찾아보자. 어디 어디 숨었나 시작. 찾아보자. 이렇게 정리한 친구 앞으로 오면 선생님이랑 도장 한번 꽁 찍을까? 도장 한번. 소미 거 다 정리됐어요. 이렇게 잘 들고 선생님이랑 인사해요. 소미 수고했어요.